여러분, 큰 거 하나 옵니다. 큰 차가 옵니다. 큰 차가. 와. 안녕하세요. AMC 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신형 카니발인데요. 일단 자녀가 둘 이상이다, 아니면 캠핑을 엄청 좋아하신다, 아니면 나는 대가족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옆에 있는 이 차량이요, 진짜 스펙이 어마어마한 차량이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차량 상세 제원 천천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가솔린 모델입니다. 일단 차량 색상 외관은 흰색인데요. 저 하이리무진이어서 위에 이렇게 독보적으로 크기가 큰 거 보이시죠? 차량 외관 정말 깨끗한데 최초 등록인이 2022년 9월 1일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7,688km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차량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서 차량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MC 모터스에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
2020년 카니발 4세대부터 출시된 디자인으로 변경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카니발보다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볼 수 있고요. 기아 마크 원래 딱 이렇게 옆에 달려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새롭게 변경된 로고가 이렇게 깔끔하게 달려져 있습니다. 앞에 보면 이 그릴도 독특한데요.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그런 느낌이 아닌 약간 블랙으로 튜닝을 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앞쪽이 독보적으로 약간 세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깔끔하면서도 이렇게 포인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또 카니발 하면 우리가 다 생각하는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새롭게 출시된 요 디자인을 보니까 이 차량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미래 지향적으로 디자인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굵직하게 뭔가 안전해 보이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딱 이렇게 봤을 때도 크게 까지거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한번 볼게요. 진짜 전차주분의 성격이 드러나는 요 휠. 전차주분께서 굉장히 운전을 조심히 하신 것 같아요. 일단 카니발 차량 자체가 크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 휠 스크래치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해요.
딱 봐도 엄청 깨끗합니다. 옆쪽으로 봤을 때 카니발 하이 리무진이잖아요. 일단 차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딱 진짜 연예인들이 많이 탈 만한 그런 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차체가 굉장히 높으니까 캠핑할 때도 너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옷 갈아입을 때, 차량에서 옷 갈아입을 때 많잖아요. 진짜 카니발이 짱인 것 같아요. 짱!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카니발이 탈 때는 그렇게 다른 차에 비해서 불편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도 이렇게 발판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탈 수 있답니다. 애기들이 탈 때는 더 편하게 탈 수 있어요. 요런 센스. 옆쪽으로 봤을 때 진짜 엄청 커요. 요새 진짜 일체형 테일 램프 많이들 인기가 있잖아요. 카니발도 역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일체형으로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 차량 같은 경우는 기아 마크가 있잖아요. 근데 기아 마크가 없는 빌스콘틴 테일 램프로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요거 튜닝만 해도 한 50만 원 정도 해요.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뒤쪽으로 봤을 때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하게 튜닝을 너무 잘하셨다. 진짜 차체가 엄청 커요. 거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라서 그런지 공간성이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대박. 여러분, 골프백 한 5개, 6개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그런 충분한 공간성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냥 카니발은 역시 국룰 아니겠어요? 그냥 자도 될 만한 지금 공간성이 그냥 차박 완전 가능. 차박 완전 가능합니다. 그냥 캠핑카로 제격이에요. 여기 이렇게 커튼도 달아놓으셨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이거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공간성이 짱이고, 그리고 옷 갈아입을 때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여기가 천장이 높아서 옷 갈아입을 때 진짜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예인 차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애기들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편하겠다. 애기들 여기 이렇게 캠핑 해가지고 뒤에서 자고 해도 공간성이 충분하다고 느껴집니다. 와, 그리고 제가 살짝 안쪽 봤거든요. 와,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7인승이거든요. 7인승인데 시트가 어딨지 하시잖아요. 숨겨놨습니다. 여기 아래 숨겨놨어요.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게 필요할 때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좌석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 이거를 먼저 이렇게 올리고 그다음 당겨.
조금 이따 모시러 가야 돼.
올리고
A45도 올라오겠다.
당기면 좌석이 만들어집니다.
전북에 계신데.
너무 좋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닫을 때도 진짜 편해요. 넣고 그냥 쏙 넣어주면 끝! 진짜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뒷좌석이 아닐까 싶어요. 숨겨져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편하게 감쪽같이 뒷좌석이 사멸이 사라졌습니다. 너무 좋죠? 그러면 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편하게. 전 차주분께서 캠핑에 진심이었지 않았을까? 옛날 저희 아버지 첫 차가 카니발이었는데 옛날엔 이런 옵션 진짜 많이 없었는데 요새 진짜 많이 좋아졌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와, 무슨 호텔 아니냐고. TV 달려져 있고 위에 천장 높고요. 조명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트가 베이지 시트여서 진짜 공간성이 너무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약간 귀빈이나 손님들 모셨을 때 그런 의전용 차량으로도 제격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뒷좌석을 아예 없앴잖아요. 그럼 이 차량을 중요한 손님이 타셨다 하시면 타셔가지고 얘를 뒤쪽으로 쫙 밀면 앞에 공간성 엄청 좋잖아요. 그러면 이제 의전용 차량으로도 제격인 차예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공간성 넉넉하니까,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그리고 텔레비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다 돼요.
<laughs> 여기 테레비에서요, 넷플릭스, 유튜브 다 된다고 합니다. 저희 집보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 차 한 대면은 여행 가도 되고 TV도 볼 수 있고 짱입니다. 애기들 키우시는 분들은 뒤에 애기들 넣고 재밌는 영상도 틀어주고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다. 너무 편한데? 잠깐 여기서 좀 자고 갈게요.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만 잘게요. 조명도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너무 좋다. 에어컨 위쪽에 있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조명 진짜 밝게 켜지죠? 여기 조명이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디지털 룸미러 겸 블랙박스고 얘도 블랙박스.
우와.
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대기질은 나쁩니다.
와.
아니, 진짜 너무 좋다. 요게 진짜 다 버튼식이어가지고 지금 커튼도 뒤쪽에 다 이렇게 달려져 있고 너무 좋네요. 딱 자고 싶게 만드는, 쉴 수 있을 것 같아, 이 차. 이 차 제가 타고 싶어요. 액세서리도 진짜 많아요. 앞쪽에. 요거 캠핑하실 수 있게 단자들 다 들어있고, 여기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요 옵션도 들어가져 있고, 리모컨, 넷플릭스, 유튜브 다 되고요. 너무 좋다. 진짜 캠핑할 때 필요한 차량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많고 베이지 시트랑 조화도 잘 어울리고 너무 좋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짠! 앞쪽에 보시면은 요 아이보리와 시트 가죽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ambient 들어가져 있는데 오, 영롱하니 진짜 예쁩니다. 일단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동일하게 차량 시트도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차량 시트 보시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퀄팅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깔끔하게 조브 다이얼, 대시보드도 약간 브라운 느낌으로 조화가 잘 되어 있고요. 요런 메탈 느낌의 디자인, 그리고 운전하기 정말 편하게 요새 트렌드에 맞게 요렇게 터치식 일체형 디스플레이인데 굉장히 크기가 크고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터치가 너무 부드럽게 잘 된다, 느낌이. 여기 안에서 웬만한 거, 블루 라이트 이런 거 설정 다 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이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동그랗게가 아닌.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여기가 에어컨 송풍구입니다. 디지털 현대식과 아날로그식의 조화라고 해야 될까요? 딱 그 카니발 특유의 요 버튼 요런 게 또 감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위에는 터치식이에요. 오, 너무 느낌이 좋습니다. 웬만한 거는 다 컨트롤이 편하게 할 수 있고, 위에서 하는 거 편하신 분들, 여기 아래에서 버튼 편하신 분들 편하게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조화가 잘 이루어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진짜 관리를 엄청 잘하셨다. 거의 새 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진짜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조그 다이얼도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오고 단자들도 많고 사용하기 정말 편하다. 깔끔하게 다 잘 들어있네요. 앞쪽에 보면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디지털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거는 다 새로 한 거예요. 요거 두 개 해서 그 다음 보조 배터리까지 한 100만 원 조금 넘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고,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와,
그래서 뭐 운전석 1열에 이제 통풍 시트, 지금 아주 필수죠. 너무 더워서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당연히 반자율 주행 되고요.
너무 좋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차량을 운행할 때 맨날 커버를 씌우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 핸들 쪽 요 가죽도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요거 카니발에 이제 전용으로 쓰던 이제 충전기 요것도 같이 이제 포함이에요. 차량에 포함이고, 뭐 외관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리모컨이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순정 리모컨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새로 시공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넷플릭스, 유튜브, 웨이브, 뭐 스마트 TV처럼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뭐 시청이 가능합니다.
너무 좋다.
네, 뭐 애기들 뭐 그러면은 뭐 차에서 뭐 가만히 움직이지도 않고 영상 보면서 재밌게 뭐 여행을 갈 수 있죠.
그니까요.
네.
그리고 진짜 옵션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예, 냉온 컵홀더 다 작동돼요.
와, 너무 좋다.
자, 가족을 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리고 진짜 딱 느껴지는 게 차를 거의 안 타셨나 봐요. 이 매트 보시면 좀 다르죠. 엠보싱 매트가 들어가 있는데 아이들이 잘 흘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세탁하기 빠르게 이렇게 치우기 좋게 엠보싱 매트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상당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섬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매트는 곰팡이에 강하고 또 관리하기 정말 편한 매트라고 보시면 돼요.
엠씨TV.
기아 신형 카니발 하이리무진 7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차량 외관 봤을 때 깨끗하게 유지가 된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2022년 9월 1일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7,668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차량 외관, 내관 정말 완벽하다고 느꼈고요. 그럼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4,490만 원입니다. 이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AMC 모터스로 채팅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엔카에도 올려져 있어요. 엔카의 차량 번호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세요. 저희 AMC 모터스는요, 매입된 차량 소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또한 판매뿐만 아니라 매입도 하고 있어요. 차량 매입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AMC 모터스로 문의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AMC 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
안녕히 계세요. 이 차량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족끼리 타도 되고 아기 있는 분들은 무조건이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차를 좋아하시나요? 딜러 업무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AMC 모터스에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열정만 있으면 오케이. 기본급에 인센까지 자세한 건 면접에서. 2년 후 사업자 전환도 가능합니다. 차량 매입에 필요한 모든 자금도 회사에서 전액 지원합니다. 아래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랍니다.
엠씨TV.